뭐지? 문법 수업을 하기 전에 관계대명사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설명 잠깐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수업하고 본격적인 문법 수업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관계대명사란 접속사 플러스 자, 대명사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문장은 선행사를 수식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유표 열심히 외웠을 거고 이미 다 알고 계실 거고, 자, 모른다면 무조건 외우고 있어야지. 그래서 사람일 때 주격 who, 목적격 who 또는 whom, 소유격 whose. 자, 사물일 때 선행사가 사물일 때 주격 관계대명사 which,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이끌고요. 자, 사물일 때 소유격 whose나 of which가 이끌 수 있고, 자, 주격과 목적격은 that으로 바꿀 수 있고, 자, 또 목적격은 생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알고 계실 거야. 그럼 관계대명사 어떻게 사용하면 돼요? 두 문장에서 일치하는 명사와 대명사를 찾고요. 그 대명사를 알맞은 관계사로 바꾸면 돼요. 관계사 절을 선행사 바로 그 다음에 위치시키면 되죠. 자, 여기 예문 보자. The girl is my sister. She is sitting on the bench. 요거 있으면 잠깐만 키울게. 자, 문장이 지금 두 개야. 그 문장을 관계대명사가 접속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을 수 있고요. 또 중복된 의미의 대명사의 역할도 관계대명사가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일치하는 명사와 대명사를 찾으면 the girl과 she가 일치하지. 그럼 중복됐다라고 하는 건 앞에 게 아니라 뒤에 걸 우린 중복됐다라고 하고 이 대명사야. 자, 선행사는 the girl이 되겠고요. 우리 she라는 대명사는 관계 대명사로 고칠 건데요. The girl이라는 선행사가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표에서 자, 또 she 중복되었던 아이는 자, 이 she가 이끌었던 문장에서 주격이지? 주격이니까 who. 그래서 이 관계사로 바꾸고 is sitting on the bench. 요게 되겠고 이 관계사가 이끄는 관계사 절을 선행사 뒤로 위치시키면 돼요. 그러면 요 문장은 the girl Who is sitting on the bench? 자, 선행사 뒤에 위치시켰고 선행사가 갖고 있던 원래 문장 is my sister. 이렇게 갖고 와야겠지. 그럼 사람 관계대명사일 때 주격일 때 어떻게 하느냐? 자, 첫 번째로 주어와 아, 자, 명사와 대명사 빨리 찾아야겠지? I know a girl, she speaks English very, very fluently. 이 문장이 있어. 그럼 a girl과 she가 일치하네. 선행사 사람이고 she는 주어니까 주격 who가 되겠구나. 그럼 자, I know a girl who speaks English very fluently가 되겠고 이 관계사가 이끄는 문장이 선행사 뒤로 가면 되니까 I know a girl who speaks English very fluently 이렇게 되겠지. 자, 목적격일 때 Amy was my close friend. I saw her 3 years ago. 이 문장 보면 Amy라는 명사 있고요. her이라는 자, 대명사 있네. 그럼 자, 이 대명사 대신에 관계대명사 쓸 건데 자, 선행사가 사람인이고 자, her이 목적격이니까 who 또는 whom 쓰시면 되고요. 이 I saw 3 years ago 이렇게 되겠지. 그럼 관계 대명사가 이끄는 관계사 절이 만들어질 거고 이 I가 선행사 뒤로 가면 돼요. 그래서 Amy was who I saw 3 years ago 하고 나서 자, 에이미가 갖고 있었던 문장 was my close friend. 자, 내가 3년 전에 봤던 에이미는 나의 친한 친구였다. 이렇게 되겠지. 자, 사물관계 대명사일 때 주격은 뭐냐? 자, 중복된 명사와 대명사 빨리 찾아줘야겠지? The white car 되겠고요. it이 될 거예요. 그럼 white car 선행사가 사물이었기 때문에 사물 쪽에서 자, it은 지금 주어의 역할을 하고 있지? 그럼 주격. 그래서 얘가 which가 되겠지. 그래서 which was made in Korea. 얘가 관계사 절이 될 거고 이 관계사 절은 선행사 뒤에 위치하면 돼요. 그러면 The white car, 자, which was made in Korea is mine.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한국에서 만들어진 하얀 자동차가 나의 것이다. 자, I have two dogs. My dad bought them for me last month. 이 문장에서도 명사와 대명사 빨리 찾으면 two dog 있고 them이 있겠지. 그럼 자, two dog은 얘들아, 사람은 아니니까 사물 취급할 거고요. 목적격이니까 which. 그래서 which가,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자, 이 them을 which로 바뀌었다고 해서 them 자리에다 which 넣는 게 아니라 which가 이 문장을 이끌 거야. 그럼 my dad bought. 자, them 대신에 which 앞에 which 시켰지? 또 쓰시면 안 돼요. For me last month 이렇게 있고요. 얘가 관계사 절이 돼서 선행사 뒤로 가면 되고 I have two dog which my dad bought for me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관계대명사를 하고 보니까 자, 선행사와 관계대명사, 얘 주격관계대명사니까 뒤에 주어 없지. 주격관계대명사로 쓰이면요, 뒤에 주어가 없어요. 자, 주격관계대명사 다시 한번 볼게. I know a girl. 자, 선행사 다음에 who라는 아이 왔어. who는 주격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뒤에 주어 없네요. 자, Amy who I saw 3 years ago. 자, 이 I who는요, whom이라고 써도 되고요. 자, 내가 보았다. 누구를? 목적어 지금 없잖아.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써있으면 자, 관계사절이 이끄는 문장에서 목적어가 없을 거야. 자, 여기 사물 관계대명사에서도 which라는 자, 주격 관계대명사가 쓰여 있다면 뒤에 주어가 없겠죠. 자, which라는 아이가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쓰였다면 my dad bought, 우리 아빠가 사줬어. 뭘 사줬어? 뒤에 목적어 없을 거고요. 주격과 목적격은 모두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로 고칠 수 있고 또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우리 지금까지 관계대명사 굉장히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그럼 우리 이 관계대명사를 가지고 본격적인 문법 수업 시작하도록 할게요.